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찐교수입니다. 전일 국내 증시는요, 이 상승을 하다가 상승분을 어느 정도 다 반납했었죠. 기관이 순매도로 전환을 하고요. 삼성전자의 실적에 대한 또 실망감이 반영된 것으로 보여집니다. 특히 이벤트를 좀 앞두고 있는 만큼 시장은요, 이 관망세 속에서 제한된 움직임을 보이겠는데, 하지만 여전히 또 성장하고 있는 산업이 있다 보니까 긍정적인 또 시각은 유효하기 때문에 단기적인 투자가 아닌 좀 중장기적인 투자로 접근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이 삼 엑스 종목인데, 여러분 이 종목 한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으신 분들을 포함해서 제 영상 꾸준히 봐주시는 분들, 또 신규로 입성하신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잘 들어오셨고요. 그럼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좀 시청하셔서 투자에 도움되는 정보도 좀 얻어가셨으면 좋겠고요. 무엇보다 제 영상 끝에 특별한 선물 하나 준비했으니까 이 선물도 꼭 챙겨가시기를 좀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보시는 삼 엑스 종목은요, 반도체 소부장 관련주인데 최근에 주가의 흐름이 바닥을 한번 다지고 나서부터는 이렇게 구거래 연속적으로 상승세를 보이고 오늘도 어김없이 고점을 찍었습니다. 찍고 전일 대비 자 육 퍼센트 정도 상승하면서 거래량 실린 장대양봉으로 마감하는가 싶었는데 좀 아쉽게도 시간 외에서 이렇게 좀 하락하면서 지금 얼마에 마감됐어요? 자, 삼천구백오 원에 마감을 했고 마이너스 이 점 삼팔 퍼센트 정도 빠진 가운데 현재 마감을 했다라는 거죠. 사실 일월 이일자 바로 이날이었죠. 자, 이날에 한번 크게 장대 한번 나와주면서 상한가로 마감을 했었고, 사실 여러분 그렇게 오르다 보면 계속 이런 고민이 생기죠. 아, 익절에 대한 유혹, 그렇죠? 적당히 팔고 나가자라는 거. 특히 오늘 조정 좀 강력하다 보시면 되는 건데 시간에서 또 하한가도 기록했고요. 하지만 중요한 게 뭐예요? 이제 앞으로 지금 이 거래로 볼 때는요, 이 사천오백 원 선 여기까지 한번 연결을 해보면, 자, 이 지점 여기까지는 아마도 올려줄 것으로 보여집니다. 거래대금을 동반한 거래량을 계속 내릴 수는 없거든요. 사천오백 원 부근까지는 올려줄 테니까 물린 사람들은 물 타서 잘 또 익절하면 되는 거고요. 아마 갭은 메꿀 만큼 메꿨으니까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여러분. 사실 지금까지 뭐 간다 내린다 백날 이야기부터 소용없어요, 여러분. 답은 며칠 좀 지나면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주 후반으로 넘어가니까요. 사실 결국 내린다 내린다 하시는 분들은요, 어떤 얘기시냐면 결국 며칠 전에 털린 우리 분들일 수도 있습니다. 사실 우리 저는 볼 때는요, 한 삼천칠백 원대 한 이 정도 선에서 가격 조정을 하는 게 맞는데, 오늘 매수세가 이렇게 좋다 보니까 장중에 조정을 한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특히 시간에서 이렇게 좀 떨어졌죠.
사실 지금까지 삼 에스가 이렇게 계속적인 상승세를 보인 건 맞는데 여태껏 대장주 된 적은 없었습니다. 드디어 이번에 이 칩렛으로요, 대장주로 지금 자리매김하고 있는 시점이긴 합니다. 이걸로 좀 끝냈으면 뭔가 아쉽잖아요. 전 그래서 자, 이 반등 뒤에 어떤 또 조정 뒤에 반등의 타이밍이 올 수 있을지 어떨지, 온다면 더, 더 크게 가겠죠. 그렇죠? 왜냐? 여러분 이 규모가 무려 이십 조입니다. 이십 조 씨엑스엘 열 배, 칩렛이 여러분 이백 조 주도주. 여러분 어마어마하죠. 그러니까 이십 조의 씨엑스엘을 능, 넘어서는 능가하는 이백 조 시장, 이게 바로 칩렛이라는 거예요. 좀 정리 좀 해드리면 여러분, 네오셈이 최근에 이슈가 됐었잖아요. 이천이십삼 년도 십이월 십사일에 사천팔백오십칠만 이천칠백육십 주입니다. 이때 칠천 원대 대량, 대량 거래 나오면서 음봉 십자 후에 만 이천 원대 폭등으로 갔었죠. 자, 그리고 또 나서 에이치비엠 주도주인 한미 반도체 같은 경우에도 만 원에서 육만 원, 현재 십만 원도 지금 기대할 수 있는 겁니다. 자, 또 뭐예요? 에이아이 on device 주도주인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에도 자, 사천에서 현재 이만, 사만 정도 또 기대할 수 있는 거죠. 자, 씨엑스에도 주도주, 네오셈도 사천에서 얼마요? 만 원, 현재 또 사만 원 기대할 수 있어요. 이렇게 각각 다 기대감을 가지고 올라가고 있는 분위기인데, 이제 남은 건 뭐예요, 여러분? 고로 이백 조 시장인 칩렛이죠. 주도주 삼엑스 현재 얼마예요? 아, 사천 원 좀 아쉽죠? 현재 지금 삼천구백오 원입니다. 정확하게. 그렇다면 앞으로 자, 사만 가고 팔만 기대. 투텐버거죠? 길게 본다면 그래요. 왜냐면 여러분 이게 근거 없는 얘기가 아니에요. 자, 삼엑스 같은 경우에는 반도체 웨이퍼 캐리어 사업과 더불어서 환경장치 사업을 영-, 주로 영위하고 있단 말이죠. 모든 전자기기의 핵심 부품입니다. 사실 그동안 사실 허매수 같은 경우에는요, 간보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존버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당연히. 세력 아직 물량 덜 털었거든요. 지들이 나가려면 끌어올려야지만 탈출할 수 있기 때문에 허매수를 해서 매도 물량 지금 체크하고 있다 보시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요. 특히 삼엑스는 앞으로 더 큰 기대감으로 갈 텐데요. 여기에 방금 말씀드렸던 웨이퍼 캐리어 사업, 반도체 주 재료인 실리콘 웨이퍼를 운송할 때 주로 사용합니다. 한마디로 정말로 필요한 핵심 부품이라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 안정적인 수주와 더불어서 외형적인 신장 또한 지금 전망을 하고 있거든요. 당장에 상폐 걱정도 없고 부채 비율도 상당히 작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 정말 테마주가 아닌 패러다임의 새로운 혁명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특히 올해 에이아이 반도체 성장과 함께 경기 회복도 기대감이 있잖아요. 특히 지금 성황리에 지금 진행되고 있는 바로 씨이에스 이공이사 전체 출품작의 칠 퍼센트, 스물여덟 개가 다 뭐예요? 에이아이 관련 제품이라는 거죠. 이제 시총도 이 종목 천구백억대에 불과하고요. 그래서 지금의 당장에 뭐 오르고 내리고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여러분. 결국 다시 한번 상승 추세를 타고 올라갈 거니까요. 특히 지금처럼 이렇게 고점 찍고 좀 내려와 오면서 지금 하한가를 기록한 시점에서 확실히 정해졌습니다, 여러분. 쓰리에스 관련해서 직접 받은 건 확실한데요. 내일 오전 중에 아마 나와줄 것으로 보여지고 이번 주 내에 아마 파급력 납 정말로 상당할 것으로 보여지거든요. 난 그래서 이 종목을 여전히 홀딩만 하고 있어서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앞으로 뭐 매수가 매도가는 기본이고 여러분들 제가 알려드린 정보 받고 따라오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혼자서 기사 보거나 뉴스 보고 판단하지 마시고요. 다른 혹시라도 정보 좀 약해 하신 분들은요, 고민하지 마시고 이렇게 다 삼 엑스 정보는 무료니까요. 공일공 팔공구구 다 삼오팔팔 번으로 삼 엑스라 남겨주세요. 빠르게 여러분들 제가 대응할 수 있도록 전략도 세워드릴 거고요. 선택과 집중이니까요. 특히 같은 종목을 아무리 매매를 해도 서로 수익률이 다른 이유가 뭔지 아세요? 바로 정보를 받는 이 타이밍이 그래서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놓치지 마시고 확실하게요. 자, 정보 무료입니다. 공일공 팔공구구 삼오팔팔 번으로 삼 엑스라고 남겨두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다시 한번 삼 엑스로 돌아오겠습니다. 결정적으로 오늘 주가 왜 고르-, 올랐냐라는 거죠. 바로 인텔 칩렛 기술 적용 차세대 중앙처리장치 씨피유 출시 예정을 앞두고요. 특히 삼 엑스는요, 이 반도체 웨이퍼 캐리어 사업과 더불어서 이 환경장치 사업을 주요 사업을 하고 있는데 이 규모 말씀드렸죠. 무려 이백조 시장입니다. 여기 또 플러스 알파, 자, 씨엑스엘로도 테마 합류되어 있고, 여러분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필요한 부분이에요. 자, 자세한 내용은 사실 여기 다 담아놨거든요. 여러분들 좀 보시기 편하시라고 왜 안 해요. 다만 여러분 지금 워낙 변동폭이 심한 장이다 보니까 흔들릴 수 있어요. 불안하기도 하죠. 항상 오른 다음엔 더 떨어질까봐, 떨어지면 더 떨어질까봐요 등등의. 그래서 당연히 여러분들 마음이 흔들리고 불안할 때는요, 마음을 다잡아줄 수 있는 게 필요하다는 얘기죠. 특히 지금 같은 상황에서 뭔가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는 하나의 견인차 역할을 할 수 있는 재료, 모멘텀이 중요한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강력한 모멘텀이 대기 중에 여러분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정보는 무료입니다. 공일공 팔공구구 삼오팔팔 번으로 이 삼 에스라고 남겨두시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 빠른 선택과 집중이니까요. 여러분 왜 이렇게 정보가 중요하냐면요, 만약에 정보가 또 생각해보면 그냥 보실 게 단순한 차트 아니면 기사 전부, 기사가 전부예요. 그래서 말씀드리는 부분이고, 특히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종목들은 여러분 돈도 한 번씩 큼지막하게 들어올 뿐만 아니라 확실히 좀 추세를 잡고 올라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와서 바로 이 자리에서부터요. 비록 오늘 시간 내에 하한가 기록하긴 했지만 여러분 이게 전부가 아니라는 겁니다. 늘 언제나 그랬다는 듯이 다시 추세를 잡고 올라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뭐 때문에요? 이 새로운 정보 때문에요. 가장 중요한 것보다 이렇게 믿고 가져갈 정보가 없다 보니까 당연히 떨어지면 매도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지금의 주가 흐름이 중요한 게 아니라 말씀드렸잖아요. 이렇게 강력한 또 재료가 대기 중에 있으니까 너무나 이 자리에서 불안해하셔서 걱정하지 마시고요. 좀 빠르게 정보 좀 받아보셔서 대응하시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특히 여러분 이제 구간 구간에서 또 세력들이 개입을 해서 흔들면서 올라갈 텐데 여기에 물량 뺏기거나 여러분 털리지 않도록 제가 도움을 드린다는 거고요. 제가 이 말씀을 드리냐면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들이 여기서 매도하고 나가셨는데 주가 다시 한번 또 크게 상승해 버리면 사실 그거만큼 정말로 힘든 게 없잖아요. 그래서 말씀드리는 부분이니까 놓치지 마시고요. 빠르게 정보 좀 받아보실 분들은 자 삼 엑스입니다. 정보는 무료니까요. 공일공 팔공구구 다 삼오팔팔 번으로 이 삼 엑스라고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한 것만큼 앞으로 좀 더 기대하는 마음으로요. 좀 성투 이어가시되 특히 올 한 해만큼 정말 대박나는 한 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죠? 특별한 선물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 꼭 챙겨가시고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일월을 맞이해서 이천이십사 년도 바로 새해 대박나는 정보 하나 가지고 나왔습니다. 특히 일월달 복 많이 좀 받으시라고요. 바로 급등 종목인데요. 황금주로 불릴 수 있을 만큼 굉장히 기대가 되는 종목인데요. 딱 한 종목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 미리 이것만 좀 알고 가시게 되면요, 그 이상의 충분히 기대와 또 수익을 보장받을 수 있는 정말 대단하고 특별한 종목이기 때문인데요. 특히 이런 분들 여러분 영상 보신다면 손절 없이도 수익 낼 수 있는 정말 절호의 기회라는 겁니다. 바로 현재 여러분 어때요? 마이너스로 힘들어 하신다는 분 계시죠? 아니면 어떤 종목이건 간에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 또 여기에 더 이상은 나는 손절 없이 좀 지속적으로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해당되고요. 특히나 최소 원금 내지는 계좌 회복을 좀 바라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영상을 보시면 리스크 없이 직접 손절 없이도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럼 이 종목, 그래서 지금이 바로 절호의 기회라는 거죠. 특히나 이 종목은요, 특징들이 좀 있는데 저점 공략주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닥에서부터 쭉 찍고 난 이후부터 서서히 오르기 시작하더니 쭉 상승하고 있는 이런 패턴. 특히 대장주죠. 여기도 상승 재료도 가지고 있을 뿐만 아니라 다양한 이슈와 더불어서 대형 호재가 무려 다섯 개입니다. 특히 여러분 강세를 보일 수 있는 가능성, 로봇, 에이아이, 이차전지, 반도체까지도 여기도 거대한 중국 자본이 개입이 되어 있는 관련주라는 거죠. 이미 일월 바닥거래에서부터 급등 시그널 즉 포착이 됐고요. 현재 대시세 분출 예정 중에 있습니다.
특히나 최근에 바닥에서부터 오르면서 급등 랠리를 이어가는 패턴 보시면 되는 건데요. 바로 자, 이렇게 바닥을 충분히 다지면서 매집한 이후부터 이렇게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오르는 그 고점을 찍는, 그래서 수익이 어마어마하게 크게 오른다는 거죠. 특히 여러분 대표적으로 보시게 되면요, 제이의 또 루닛이 될 수도 있는 굉장히 중요한 종목이거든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바닥 다지고 나서부터 우상향으로 올라가면서 크게 고점에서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패턴. 특히 여러분 저점에서부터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계속적으로 상승하는 가운데 쭉쭉 치고 올라가면 정말로 빠르게 올라가면 결국 고점에서 수익 보셨잖아요. 음, 그래서 제가 또 루닛처럼 미리 가져온 이거보다 최저점에서부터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좀 어마어마한 큰 수익을 안겨주기에 이번 기회만큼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 여러분, 특별히 제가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자, 마찬가지로 또 제이의 시노펙스 종목도 충분히 바닥을 다지고 난 이후부터는요, 오름세를 보이더니 이렇게 가파르게 상승하면서 쭉쭉 치고 올라가서 고점도 찍었습니다. 특히 저점에서부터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계속적으로 상승하면서 빠르게 올라가면서 고점에서 수익을 보신 분들, 마찬가지로 최저점에서 매수하면 매수할수록 더 큰 수익을 줄 수 있는 가능성도 점점 커지고 있는 거죠. 여러분들 종합해 보면 절대로 이런 기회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특히 이 정도로 말씀을 좀 드렸으면 여러분 얼마나 더 믿음이 가는 종목인지 여러분 아시겠죠? 그리고 또 무엇보다 이 급등 종목은요, 몇 가지 특징이 있는데 유보율이 무려 오천 퍼센트가 넘습니다. 이 얘기는 뭐다? 보통 한 기업이요, 천 퍼센트만 돼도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있거든요. 그러면서 슈팅도 한번 크게 나와주는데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 되면요, 이 세력들 가만히 있질 않습니다. 세력 바닥에서부터 이미 매집 완료된 상태입니다. 이 말은 뭐다? 바로 백 퍼센트 슈팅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도 매우 높다는 거죠. 생각해보세요. 굳이 세력들이 안 올라갈 종목에 자리를 지킬 필요는 없다는 겁니다. 지금도 오르고 있는지 몰라요. 그럼 그래서 이 종목을 집중해야 되는 거고요. 소리 없이 조용히 털면서 지금 올라오고 있다는 것이죠. 근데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지금 빨리 사두셔야 되는 겁니다. 아직 아무도 몰라요. 시장도 아직 모르고요. 특히 제가 개인적인 루트로 어렵게 여의도에서 가져온 정보인데요. 이건 정말로 소수만 알고 있는 정보니까요. 뿐만 아니라 이 자본금과 더불어서 자본 총계도 굉장히 좀 크기 때문에 한번 슈팅이 나오게 되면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도 정말 높고요. 더군다나 또 품절주입니다. 물량 거의 없다. 애초에 주식가 많지 않다 보니까 뭐 나중에 여러분 기사 뜨고 또 무중한다고 뭐 인수합병 나오고 이렇게 기사로 접하고 나면 이미 늦는다는 거죠. 뒤늦게 또 높은 가격에 매수가 걸어놔도 여러분 소용이 없습니다. 들어가기 힘들어요. 그래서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 미리 준비하시라고 가져온 거거든요.
앞으로 이 종목 때문에 정말 주식시장에서 한창 이슈가 될 때 우리 주주님들 여유롭게 지켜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무조건 알아가시는 걸 추천드리는 부분이고요. 그럼 당연히 여러분들이 바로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바로 올해 일월, 또 새롭게 시작하는 한 해잖아요. 바로 템버거 될 수 있으면서 황금주, 여기에 로봇과 에이아이, 또 이차 전지, 또 반도체와 더불어서 중국 자본까지 개입이 되어 있는 딱 한 종목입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이런 테마주들이 굉장히 강세를 보일 수 있다. 결국 일월 달에 주로 테마주, 바로 원픽이 바로 이 종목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제가 이렇게 매번 추천 종목을 보내드리다 보니까 아낌없이 저한테 또 깜짝 인증샷 또한 보내주시고 계시거든요. 자, 이렇게 항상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각각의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내용들을 담아서 보내주신다는 거 늘 감사드리고, 여러분 변함없는 이런 아낌없는 성원, 저도 힘을 받고 여러분들도 수익 얻고 서로가 상부상조할 수 있는 중요한 여러 가지 또 이벤트가 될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나도 일월 달만큼 정말로 주인공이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특히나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좀 위해서 제가 텔레그램방과 또 카톡방도 자유롭게 운영하고 있거든요. 편하게 좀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셔도 되는 겁니다. 자, 자세히 좀 안 되는 여러분 제가 이렇게 설명드리고 있거든요. 자, 앞에 보시면 여러분 바로 새해 쭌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바로 텔레그램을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다는 거, 자세한 거는요. 아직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은요, 바로 앞에 이게 텔레라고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는 겁니다. 선착순으로요. 그럼 제가 여러분 공일공 팔공구구 삼오팔팔 번으로 제가 여러분 텔레 주신 분들을 위해서 특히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들어올 수 있는 방이 따로 있고, 또 여기에 누구나도 들어올 수 있는 전체 공개방도 운영하고 있으니까 모든 건 다 뭐예요? 무료입니다, 여러분. 고민하지 마시고요. 편하게 입장하시면 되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또 다른 채널, 바로 이 카톡방도 지금 함께 운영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또 이렇게 매번 추천주도 받아보시고 여러 가지 내용들, 정보, 또 이슈가 될 만한 내용들, 특히 우리 주린이 시절 때 난 공부 좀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여기 다 내용들 정리해놨으니까 여러분 참고하셔서 도움 받으시면 되는 겁니다. 특히 이렇게 정보 좀 받고 싶어 하시는 분들 내지는 추천 정보 반드시 받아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요, 망설이지 마시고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공일공 팔공구구 삼오팔팔 이 번호로 그냥 급등이라고 두 글자 남기시는 분들 제가 빠르게 정보 바로 공유하면서 특히 추천 종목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요. 집중하셔서 받아보시고요. 일월만큼 정말 여러분 새해 대박 나는 그런 여러분 주인공 다 되시기를 바라면서, 특히 무료로 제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여러분 모두 앞으로도 새해 변함없이 또 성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